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니 ZV-E10이랑 마크2를 비교해 보려고 해요. 기존의 20보다 조금 더 감성적인 색감으로 영상을 담고 싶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했어요. 우선 겉모습을 비교해보면 질감 자체가 달라졌는데요. 20은 살짝 매끄러운 느낌의 질감이고요. 마크2는 훨씬 더 질감이 좋고 모광 느낌이에요. 그래서 더 좋았어요. 배터리를 봐도 차이가 큰데요. 20은 훨씬 작은 배터리 용량으로 촬영이 되고요. 마크2는 더 큰 배터리 용량으로 촬영이 됩니다. 그래서 바디의 그립감을 보여드리자면 전보다 훨씬 그립감이 좋아지고 편해졌어요. 그리고 기존의 카메라는 on off 버튼이 슬라이드로 되어 있어서 바로 손이 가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마크2는 on off 버튼이 셔터 버튼과 가까워서 바로 찍고 하는 게 훨씬 편해요. 그리고 사진과 영상 촬영하는 모드가 슬라이드로 되어 있어서 원하는 모드를 바로 설정할 수 있게 되어 편했어요. 가장 결정적으로 바꾼 이유는 이 점이 가장 컸는데요. 기존의 20은 My Style, 사진 효과, Picture Profile 이런 정도로만 설정이 안 돼서 내가 원하는 색감을 정하기가 힘들었어요. 하지만 마크2는 크리에이티브 룩이라는 효과가 있어서 원하는 색감을 후보정 없이 촬영이 가능해요. FL, IN, SH 등 그날 찍고자 하는 감성으로 찍을 수 있더라고요. 여기에 마찬가지로 Picture Profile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은 초점을 맞출 때만 터치가 가능했는데 마크2는 어떤 메뉴든 터치가 가능해서 더 편하기도 해요. 비교샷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후보정 없이 ZV-E10으로 촬영한 영상이에요. 뭔가 어둡기도 하고 색감이 살짝 죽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은 마크2의 IN으로 촬영했는데요. 훨씬 밝고 따스한 느낌이 들어요. 아까처럼 ZV-E10은 어둡고 칙칙한 느낌이 들고 마크2는 밝으면서 따스한 색감이 들어가죠.
마크2로 촬영하면서 느낀 점은 그립감도 좋고 색감도 훨씬 더 감성적이어서 실내 촬영이나 야외 촬영이 더 재밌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상 마크2 리뷰였습니다.
여기 있지. 이거를 어떻게 내가 고정을 해낼 어디 있지? 여기 있다. 뭐가 간이 세다는 거야? 이게 세다는 거야?
밑에 있는 야채?
음, 뭐지?
<laughs> 그냥 틀어봤어.
음,
그 나시가
음.
디자인 자체적으로는 너무 예뻐.
은은한 그 꽃무늬 들어가 있는 거, 그거 예쁘더라.
그게 잔상에서 안 떨어져. 자꾸 남아가지고 계속 상상이 되는 거야, 그걸 입는.
음, 어,
근데 뭔가 지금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음.